이종노, 호적이로다가는 41년생, 그러니까 82. 내수 19. 어린 시절에는 뭐 8살에 이제 초등학교 들어갔고, 뭐 초등학교 졸업한 후에는 내수중학교 댕기다가 3학년 올라갈 때 제가 집안이 어려워서 저기를 했어. 자퇴를 했지. 그래서 중학교를 못 나온 거지. 농사거리도 뭐 7마지밖에 없었으니까 식구는 9식구인데, 그래서 이제 그때 그거 갖고는, 그러고 그 시절에는 소출이 굉장히 적었어. 그래 한 마지에 쌀 한 가마에 나오면 아주 그냥 논이 좋은 걸로 이렇게 생각을 했지. 근데 뭐 쌀 한 가마에도 안 나왔지. 그때 시절. 그래갖고 뭐 어디 그때는 뭐 어려서라도 가서 일할 때 있으면 가서 일하려고 찾아다니고 그랬지. 그러면 이제 가면은 안 써줘 애들이라고. 근데 어느 때 가면은 이제 뭐 심부름 같은 것만 시키고 그렇게 지냈지. 그러다가 이제 군대를 갔었지. 군대를 그때 21에 갔었나 군대. 군대 가갖고 내가 군대 생활은 참 좋은 데서 했어. 육군병원으로 떨어져갖고 98 육군병원으로 해서 이 전주에 있었는데 거기서 근무를 하다가 이제 정년 퇴직을 하고 나와서 그때도 내가 65년도에 정년 제대를 했는데 그때도 그냥 살기가 굉장히 어려웠어. 뭐 직장 생활 할 때도 없고 그래갖고 이제 마침 그 철도청에서 그 직원을 뽑는다고 하는 저희가 있어갖고 거기 이제 시험을 봐서 됐지. 그래서 이제 거기서 벌어서 이제 먹고 사는 게 이제 식구들 같이 먹고 사는 참 어려웠어. 굉장히 어려웠어. 너무 어려웠어. 결혼도 내가 늦게 했지. 내가 72년도 4월 달에 결혼을 했어. 응, 제대하고 내가 65년도에 제대를 했으니까 한 7년 후에 이제 결혼을 한 거지. 7년. 딸 둘에 아들 하나. 제일 행복했던 순간이 지금 같다, 지금. 그때는 이제 내가 젊은 시절에는 먹고 사는데 그냥 노력하느라고 참 어려웠었고, 이제 정년 이제 가까우면서 조금 차차차차 나아져갖고, 지금은 뭐 누구한테 도움 안 받아도 이제 먹고 사니까 참 좋더라고. 지금이 제일 좋은 것 같아. 애들은 이제 다 시집장가 보냈고, 요 가까이 살아, 저는 청주. 그래서 이제 마누라고 이제 둘이 내수에서 살고 있는데, 또 애들이 가까우니까 참 잘이야. 그냥 뭐 자기네 저들 시간만 있으면은 우리 집에 들렸다, 부모들 보러 온다고 이렇게 왔다 가고 그래서 참 애들 가까이 사니까 좋더라고. 취미 전에는 저기를 했었어. 그라운드 골프를 했었는데, 그라운드 골프를 한 4년 동안 거기서 했었지. 총무도 보고 그렇게 이제 했었는데, 이제 예사촌 동생이 이제 뭐 사업을 한다고 그래서 좀 그거 좀 봐달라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봐줄 것도 없는데 뭘 봐달라니까 그래도 와서 좀, 내가 이제 컴퓨터는 안 배웠어도 컴퓨터 뭐 실질적으로 뭐 돈 내고 배운 건 없는데, 내가 이제 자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해갖고서 컴퓨터는 조금 했었거든. 그래, 형님 와서 좀 봐달라고 그래갖고 이제 거기 가서 보느라고 이제 거길 못 다녔지. 그러고서는 뭐 지금 뭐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애가 있어갖고 또 하기도 싫더라고.
그럼 뭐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뭐 이대로 이렇게 잘 두뇌의 살다가 똑같이 죽었으면 좋겠어. <laughs> 애들 잘 지금 학교 같은데 다 잘 다니니까 다니고 있으니까 애들 잘 공부 잘 시켜서 자식들 위해서 하여튼 열심히 살라고 그것밖에 할 거 없네. <laughs> 우리 아들 딸내들 사랑한다. 여보, 나 여기 와 있어. 어떻게 점심 잘 먹었는지 모르겠네. 날도 더운데 에어컨 틀고 잘 있어. 내가 금방 갈게요. 그래, 안 식구가 저기요. 하여튼 뭐 내가 결혼을 늦게 30 넘어서 했으니까 늦게 했지, 그 당시에는. 그래도 안 식구 이렇게 잘해갖고 나한테 너무 잘해주고 자식한테도 잘하고 또 우리 동생들한테, 그러니까 애들한테도 그렇게 잘해갖고서 마누라를 잘하던가. 그리고 우리 칠남매인데 칠만 중에서 다 이렇게 그냥 뭐 그렇게 아주머니가 이렇게 잘한다고 애들이 이렇게 다 칭찬을 하고 그래요.